공부 열심히 하고 힘든 거 있으면 나가고. 키워달라는 구독자 직접 만나서 키워줬어요, 오늘 제가. 커피 마시고 한우 먹이고 <laughs> 간식 잔뜩 싸고 향수랑 화장품도 잔뜩 사드리고. 마스크 요즘 구하기 힘들잖아요.
네.
제가 두둑히 갖고 왔습니다. 비슷하게 나왔어, 우리. 키워달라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자기는 편식도 안 한다. 하루에 일 킬로그램만 먹이면 된다. 화장실도 혼자 갈 수 있다. 뭐 심지어 제 밥도 차려준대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제가 키워야 될 사람이 어림잡아 한 이백 명 되는 것 같아요. 딱 한 명만 제가 직접 찾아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영상도 올릴 거예요. 너무 기대가 돼요. 주문 제작한 케이크래요, 여러분. 이걸 제가 어떻게 먹습니까, 여러분? 도대체 너무 정성이 가득한 케이크 제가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궁금했던 거 혹시 있어요?
지금 생각이 안 나요.
약간 아직 약간 긴장 상태?
뭔가 막 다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생각이 안 나요.
우리 금요일 파티한테 한 말씀 해주실래요? <laughs> 네, 제가 전달해볼게요.
아, 그냥 너무 좋아서 쭉 이렇게만 잘해줬으면.
제 계획이 일단 밥 안 드시고 오셨죠?
네. 네네.
저도 아직 안 먹고 왔어요. 맛있는 거 먹으려고. 맛있는 밥 먹고 저랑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같이 하려고 하고 왔거든요.
어, 저 언니 노래 듣고 싶어요.
아, 왠지 경아님이 나한테 꿀 노래방 가자고 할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어요.
네.
그럼 경아님도 노래 들려주시나요?
아,
안 들려주시나요? 나만.
전 지금 나가서 부르지 말래요.
아, 괜찮아요. 경아님 데리고 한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오 분 후에 한우 먹으러 갑니다. 한우 스페셜 냉면 먹을까요?
<laughs> 경아님 배부르시대요. 저도 배불러서 이제 식사를 마치고 경아님이 저랑 코노를 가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코노로 가겠습니다.
갈까요? 네.
준비됐어요? 네. 잊어버렸을 것 같아서 저기다가 놓을게요. 짐이랑 같이.
양말 안 신으신 게 나을 것 같긴 해요.
그렇지.
이렇게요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여기 한번 보실게요. 잠깐만요. 그대로 있으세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이에요.
아, 예쁘다.
괜찮으세요?
아, 네.
네. 그러면 이렇게 해드릴게요.
예쁜데? 네, 좋아요. 경아 한 번 더 보자. 아, 한 번 더 찍어도 돼. 찍고 싶은데.
약간, 약간만 더 기대보세요. 기댄 것 같지 않아요? 예, 예. 자.
이게 더 예쁘.
아, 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 더.
와, 다 실패했나봐.
예. <laughs> 표정은 괜찮으신데 방금 머리카락이 약간 틀어져서. 예.
그러면 내가, 내가, 얘 내가, 내가 기대볼까? 왜냐면 내가 머리가 짧으니까. 이렇게, 이렇게요?
아, 아니에요.
아니에요?
이게 왜냐면은 여기 왼쪽 부분에 가르마가 이쪽에 타 있어서.
아.
예. 약간 미소요? 네.
A few moments later.
비슷하게 나왔어, 우리. 웃는 것도 비슷하고, 눈도 비슷해. 어, 보자. 아, 잘 나왔다.
우와.
아, 경아님 왜 이렇게 뽀얘요?
이렇게 할까? 하면은 내 거.
신비로운 너의 모습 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난 그대에게 전해줘요. 내가 아직 사랑한다고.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함을 비 친구들도 바쁘게 사랑을 받고 나는 당신의 여자.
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경아님을 만나서 다섯 시간 넘게 데이트를 했습니다. 키워달라는 구독자 직접 만나서 키워줬어요, 오늘 제가. 커피 마시고 한우 먹이고 <laughs> 간식 잔뜩 싸고 올리브영 가서 향수랑 화장품도 잔뜩 사드리고. 저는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경아님이 아, 다 있다고 괜찮다고 괜찮다고 너무 착하셔가지고 계속 사양을 하셨지만 제가 그냥 막 주워 담았습니다. 맞아, 머그컵도 우리가 제작했죠?
네.
추억을 되짚어 봅시다. 일단 사진. 자, 컨실러, 섀도우, 발바닥 패치. 짜잔! 여기 아마 집에 가시면 경아님께서 뜯어가지고 저한테 아마 인증샷 보내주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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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죠.
<laughs>
<laughs>
꽃봉오리가 막 피어있는 경아 닮은 향수입니다.
네.
경아 계속 네, 네 하는데 너무 귀엽죠? 이 발바닥 패치는 수험생이시니까 공부 열심히 또 하시고 하던 거 열심히 하시고 스무 살 되면 필요한 화장품들, 색조 화장품들, 립스틱도 사라니까 립스틱은 안 골라서.
<laughs>
유월 오일이 생일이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또 기억하고 계속 괜찮대.
괜찮아요. 아니, 너무 많이 주셔서.
쟤, 쟤. 진짜 가족 같지 않나요?
<laughs>
우아한 사파리 티비 채널 운영하면서 아직 팬미팅을 안 했잖아요. 이제 계획 중에 있는데 구독자를 만나러 제가 온 건 처음이에요.
네.
저도 사실 많이 떨렸었는데 경아님도 많이 설레고 또 떨렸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워낙 또 낯을 많이 가리신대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조잘조잘 <laughs> 많이 얘기를 하긴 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의 만남이 어땠는지 짧게 소감 한번.
어, 오늘 너무 재밌었고, 뭔가 진짜 만나니까 너무 신기하고, 그냥 너무 좋았어요.
저도 경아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. 진짜 풋풋하고 또 고삼이라고 하니까 더 막 챙겨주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역시 키운다는 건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<laughs> 사랑과 관심이 있으니까 막 챙겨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 들더라고요.
네.
앞으로 또 종종 저희 연락하기로 했어요.
네.
한번 안을까요? 공부 열심히 하고 간호학과 꿈이래요.
네.
꼭 원하는 학과 들어가시고 만약 또 못 간다고 해도 여러 가지 경험해보고 도전해보고 당차게 살아갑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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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힘든 거 있으면 언니한테 연락하고.
네. 네.
경아님 이제 헤어지기 전에 제가 또 드릴 게 있습니다.
아.
마스크 요즘 구하기 힘들잖아요.
네.
제가 두둑히 갖고 왔습니다. 떨어지면 연락하세요. <laughs> 자, 이걸 안고 또 저기 집 앞까지 태워다 드릴게요.
네.
네.
너무 많.
갑시다!
네.
하나, 둘, 셋. 우사파 여러분, 안녕. 됐다.
네.
두둥 탁. 자, 경아 두둥 탁.